욥기 오 장. 네가 응답해 줄 자가 있으면 지금 불러보라. 네가 성도들 가운데 누구에게로 돌이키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죽이느니라. 나는 미련한 자가 뿌리 박는 것을 보고 그의 거처를 즉시 저주하였느니라. 그의 자녀들은 안전함에서 멀리 있어 그들이 문에서 짓눌려 있어도 아무도 그들을 구해주는 자가 없도다. 그들의 수확은 주린 자가 먹되 가시나무에서조차 가져가고 도둑이 그들의 재산을 삼키는도다. 역경은 티끌에서 오는 것이 아니요 고생도 땅에서 생겨난 것이 아니지만 불티가 위로 날아가는 것과 같이 사람은 고생하려고 태어나느니라. 나는 하나님께 구하고 나의 일을 하나님께 맡기리라. 그분은 크고 헤아릴 수 없는 일을 행하시며 셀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나니 그분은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들에 보내시며 낮은 자들을 높은 곳에 세우시며 슬퍼하는 자들을 높이사 안전한 곳에 있게 하시는도다. 그는 교활한 자의 계략을 좌절시키어 그들의 손으로 그들의 사업을 실행할 수 없게 하시는도다. 그는 현명한 자들로 그들의 간계에 빠지게 하시며 심술궂은 자의 계획이 거꾸로 수행되게 하시는도다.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과 만나고 대낮에도 밤처럼 더듬느니라. 그러나 그는 가난한 자를 칼과 그들의 입과 또 강한 자의 손에서 구해주시는도다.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소망을 지니고 죄악이 입을 닫느니라. 보라, 하나님께서 바로잡으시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러므로 너는 전능하신 분의 징계를 멸시하지 말라. 그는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그는 상처를 내시다가 그의 손으로 온전하게 하시느니라. 그는 여섯 고난에서 너를 구해주시고 정녕 일곱 고난에서는 어떤 악도 너를 손대지 못하게 하시리라. 기근 중에 그는 너를 죽음에서 구속하실 것이며 전쟁에서 칼의 권세로부터 구속하시리라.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게 될 것이며 멸망이 닥칠 때에도 그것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멸망과 기근을 비웃을 것이며 땅의 짐승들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네가 들의 돌들과 제휴하게 될 것이며 들의 짐승들이 너와 화목하게 될 것임이라. 그러면 너는 네 장막이 화평하게 되는 것을 알게 될 것이요 네 거처를 찾아갈 것이며 죄를 짓지 아니하리라. 네 씨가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같이 될 것도 네가 알게 되리라. 연수가 다 찬 후 네가 네 무덤에 가리니 마치 곡식단이 제때에 들어옴 같으리라. 이것을 보라. 우리가 애써 그것을 살폈으니 바로 그렇도다. 너의 유익을 위해 그것을 듣고 알지니라 하더라. 아멘.